오늘이 신혼여행 갔다 온 다음 날인데 상태가 살짝 메롱이긴 하지만 행사를 나가기 전에 지금 이렇게 켜봤어요. 근데 지금 남편이 뭐 먹고 가라고 뭘 아침에 말하길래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네, 정체불명의 냄비가 있는데요. <laughs> 어제 우리 먹다 남은 치킨이랑 갈비찜에 이렇게 뭐 해놨어요. 이게 어떻게 먹고 가라고 이걸 왜 남겨놓은 거지? 너무 맛있는데? 아, 유럽에 있다 와가지고 이런 게 너무 땡겨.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아서 <clears throat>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김치에다가 <laughs> 치킨 좋아. 난 너가 먹으라 남겨놓은 거 먹고 있는데? 먹으라며. TV에 유산슬 나오는데 유산슬. 얼마 전에 홍대 갔다가 유산슬 봤거든요. <laughs> 유산슬 굿즈예요. 평택에. 홍대에서 받았어요. <laughs> 다 먹어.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예정입니다. 날씨가 춥다고 해가지고 일단 코트를 입긴 했는데 안에는 치마 원피스? 약간 쌤으로 된? 그렇게 입었고 안에는 이렇게 폴라티랑 셔츠를 같이 입었어요. 그리고 베레모 착용했습니다. 뿌리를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드라이를 저는 그냥 이제 행사장으로 출발해볼게요. 탄탄한 속근,
뭔가 어디 관람해 온 것 같아, 전시회.
탄탄한 근육.
이게 원래 그거다, 기본.
이게 쌤은 하루에 15분.
이제 결혼했잖아. 응.
결혼했으니까 <laughs> 만족을 하며 살아야지 사람.
그거 먼저 하면 안 돼? 궁금한데.
아니 근데 성 만족도는 같이 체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언니의 성먼, 어.
아, 나의 만족도? 기계가 해주는 건가?
여기 줄 치열해.
어. 성적 흥분이 나오는데?
이제 하루가?
첫날, 오늘 첫날이야. 어제 갔다 왔어.
그치. 여행 갔다 오고 첫날. 과연?
근데 우리는 신혼여행 가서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너무 힘들어서. 진짜.
뭐 이거 하면은 좋아지는 거야? 빨리 해봐.
내가 체크를 하는 거야?
어. 아, 계산해.
아.
어, 되게 너무 적나라하다.
나는 그런 거 없어.
혜성이도 데리고 와서 해야 돼.
그지?
<laughs> 왜 점점 눈이 풀려?
어? 성기능 매우 우수하대.
아, 정말?
너도 해볼래?
아니, 나는 필요 없잖아.
<laughs> 아, 자식 없잖아, 없구나.
어.
그래서
어, 뭐야? <laughs> 살짝, 살짝 기분이 상했어.
나 지금 입고 있었어. 좀 앞인데?
어.
연예인들 좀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아, 그래.
여기 수상 기록봐요. 아, 근데 내가 그 자궁 수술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좋을 것 같아.
어.
막 그게 질적으로 지금 이제 생리 아직 안 한다고 아직.
아, 맞아, 맞아. 오히려, 아직도?
응.
언제부터 해?
이제 이번 달 생리인데 안 하니까 편한 거 알죠, 여러분?
<laughs>
전극이 나오는 거고요.
네.
그 사용을 하실 때는 전원을 켜고 그 물티슈 같은 거를 물티슈를 여기 이렇게 하나 대고 그리고 여기 하나 깔고 해서
그러면 이건 약간 좀 젊은 층 타깃이겠네요. 이지케이는.
이거 맨살에 앉는 거였죠?
네, 맨살에 앉는 거예요.
아,
만져봐도 돼요?
네, 지금 아마 거의 느껴지지가 않으실 거예요. 네, 하루 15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효과는 언제부터 나와요?
효과는 저희가 임상은 거의 너무 두껍게 해가지고 네, 네.
2달 정도? 아, 뭐 EMS 이런 거 비슷한 거 느낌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그거는 이제 저주파로 보통 하는데 이제 저희는 저주파랑 플러스 중주파까지 이거는 같이 합쳐져서 펄스가 결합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야, 확실한 성기능 개선할 수 있대요, 여러분.
나 요즘 성욕 없는데. 해야 되는.
맞아, 이거 막 그때 나 할 때 권유했었어.
아직도.
수술 당일이어서 한단 말을 안 했지. 좀 그잖아. 무섭고 막 그래가지고.
아, 좀 그렇다, 근데. 아, 요실금 개선되네.
아, 뭐 아까 내 말하고 싶었던 게 요실금이었어.
아, 효녀네. 매트리스도 사주고 싶어 했잖아.
근데 안 사주잖아.
그치만 사주지 않았지.
난 사주지 않아.
<laughs>
큰 돈은 아직 쓰지 않았어.
네, 오늘 날씨도 그리 많이 춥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서 네, 반갑습니다.
다산의 여왕 김지선입니다. <laughs> 한 번도 옆을 째지 않고 저는 다 자연분만을 했습니다. 정말 아이가 출산할 때 몸이 갈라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래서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라고 하는구나. 좀 많이 개방되고 서로 부부간에도 소통을 좀 많이 해야 된다고 봐요. 서로 내외하는 부부는 절대 그 사랑이 오래 저는 지속되지 않는다고 봐서 솔직하고 바라는 게 있으면 내가 뭘 바란다, 뭘 원한다 얘기하고 그렇게 당당하고 서로 허심탄회한 정말 친구 같고 밤에는 파트너십으로 정말 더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갈 수 있도록 저는 EGK7이 정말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지케이 모델 김상중입니다. 모델로 선뜻 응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지만 저는 선뜻 응해서 지금까지 연을 맺게 됐습니다.
더 즐기고 더 멋지게 사는 내 삶의 시간을 충분히 적금처럼 넣어놓는 시간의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지케이 세븐의 상무로서 더 당당하고 최선을 다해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금기어를 계속 얘기하셨는데 저는 오늘 한 25분간 금기어만 계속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골반 저근이라는 것이 어떤 기능을 하고 한 편의 연구가 아니라 다양한 연구를 진행한 이유가 골반 저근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네 건 다 시간 짧게 활동해서 좋아.
어.
다 15분 아니 20분이야.
맞아. 한 시간씩 있으면은 시간 내야 되잖아.
못해. 너무 싫어. 집에 갑시다. 이거 <laughs> 너무 웃기다. 한국인의 성관계 횟수 세계 최하위.
막 1점,
좀 4회?
아, 일주일에? 뭐야, 그것도 안 하는데. 우리가 평균 깎아먹고 있는 거네.
지하철도 잘못 탔고 버스도 출구도 이상한 데 나갔고 버스도 없고, 지하철에서 여기 타고 오는 것보다 지하철 내려서 여기 버스 타고 오는 게 더 오래 걸렸어요. 제가 30평생 넘게 살면서 제가 앞머리 잘라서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미용실까지 또 가려면 또 나가야 되니까 제가 자를게요. 제가 앞머리를 항상 자를 때 실패한 이유가 너무 잡아당기고 잘라서 이렇게 말아 올라가서 그렇대요. 그래서 오늘은 세모로 갈라준 다음에 이 정도로 자르면 되겠죠? 망하면 영상 못 찍는데 이제. <laughs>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쉽게 잘랐는데? 쥐똥만큼만, 쥐똥만큼만, 쥐똥만큼만. 자, 이렇게 하면 된 거 아니야? 응?
성공. 밥 먹읍시다. 엄마가 어저께 바로 만들어준 등갈비찜 이거랑 먹어야겠어요. 오늘 신랑이 늦게 들어와가지고 걔는 뭐 신혼여행 다음날 바로 늦게 들어와 짜증나게. 이걸 먹어서 저녁을 해결할 거예요. 밥 먹으려다가 남편이 이거 해놔가지고 이게 제 양이고 <laughs> 이게 남편 양. <laughs> 제 거랑 얘 거. 양 차이가 2배예요. 어차피 전전밖에 밥은 나면 안 먹어서 이거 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데우기? 데우기? 해동인가? 데우기겠죠? <laughs> 데우기겠지? 아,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나만 떨궈내면 그냥 가볍게 훨훨 날아갈래요. 우리 동백이 좀 품어주세요.
씻기 귀찮아. 얼굴 씻어주는 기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끝. 오늘 하루 끝. 누워서. 아이고.